창세기 육 장 십일에서 이십이 절.
그때에 온 땅이 하나님 앞에 부패하여 포악함이 땅에 가득한지라. 하나님이 보신즉 땅이 부패하였으니 이는 땅에서 모든 혈육 있는 자의 행위가 부패함이었더라. 하나님이 노아에게 이르시되,
모든 혈육 있는 자의 포악함이 땅에 가득하므로 그 끝날이 내 앞에 이르렀으니 내가 그들을 땅과 함께 멸하리라. 너는 고페르 나무로 너를 위하여 방주를 만들되 그 안에 칸들을 막고 역청을 그 안팎에 칠하라. 네가 만들 방주는 이러하니 그 길이는 삼백 규빗, 너비는 오십 규빗, 높이는 삼십 규빗이라. 거기에 창을 내되 위에서부터 한 규빗에 내고 그 문은 옆으로 내고 상중하 삼 층으로 할지니라. 내가 홍수를 땅에 일으켜 무릇 생명의 기운이 있는 모든 육체를 천하에서 멸절하리니 땅에 있는 것들이 다 죽으리라. 그러나 너와는 내가 내 언약을 세우리니 너는 네 아들들과 네 아내와 네 며느리들과 함께 그 방주로 들어가고 혈육 있는 모든 생물을 너는 각기 암수 한 쌍씩 방주로 이끌어들여 너와 함께 생명을 보존하게 하되 새가 그 종류대로 가축이 그 종류대로 땅에 기는 모든 것이 그 종류대로 각기 둘씩 네게로 나아오리니 그 생명을 보존하게 하라. 너는 먹을 모든 양식을 내게로 가져다가 저축하라. 이것이 너와 그들의 먹을 것이 되리라.
노아가 그와 같이 하여 하나님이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아멘. 사랑하는 형제 여러분, 사월 삼십일 목요일 예수제자교회 새벽 묵상에 잘 오셨습니다. 오늘 성경은 두 가지 분명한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죄에 대해 반드시 심판하신다는 것과 구원의 길도 반드시 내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구원의 길이 준비되는 것은 믿는 자의 순종을 사용하신다는 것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반드시 있으나 또한 성경을 통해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이 길고도 길다는 것 또한 사실입니다. 십삼 절 중간에 그 끝날이 내 앞에 이르렀으니 내가 그들을 땅과 함께 멸하리라 라고 노아에게 말씀하셨지만 삼 절에서 이미 선언하신 바와 같이 멸절을 결단하신 때로부터 백이십 년의 시한을 회개의 기회로 남겨놓으셨다는 사실입니다. 어제 우리가 보았죠.
하나님은 영원하신 분이시고 우리는 짧디 짧은 인생을 살다가 떠납니다. 하루살이 같은 우리의 시각으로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을 오해하여서는 안 되겠습니다. 심판을 늦추시는 것이 구원을 포기하시는 것이 결코 아니고 심판을 포기하시는 것도 결코 아닙니다. 여러 가지 재앙이 과거보다 훨씬 짧은 주기로 인류에게 다가오고 또 사라져가고 있는 이때에 깨어있는 자들이라면 최후의 심판이 다가오고 있다는 경고로 그 재앙들을 어, 보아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이 백이십 년이나 주신 기간은 회개의 기회이거나 전도의 기회인 것이지 범죄의 기회나 방탕의 기회가 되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십사 절 너는 고페르 나무로 너를 위하여 방주를 만들되 그 안에 칸들을 막고 역청을 그 안팎에 칠하라. 하나님은 방주를 지으라는 구체적인 명령을 주십니다. 방주는 물 위에 뜨기 위한 단순한 목적의 상자 모양의 배를 말합니다. 방주를 지으라는 명령과 역청으로 칠하라는 명령에서 심판은 물 심판임을 알 수 있습니다. 역청은 송진 등의 수지로 만든 아스팔트인데요. 방수 재료로 사용됩니다. 칸들은 둥지 같은 방을 의미하는 말로서 많은 방들을 만들었습니다. 십구, 이십 절에서 말하는 모든 생물들을 보호할 방들입니다. 십오 절 네가 만들 방주는 이러하니 그 길이는 삼백 규빗, 너비는 오십 규빗, 높이는 삼십 규빗이라. 한 규빗은 사십오 점 육 센티미터이고요. 환산하면 방주의 규모는 길이 백삼십육 점 팔 미터, 너비 이십이 점 팔 미터, 높이 십삼 점 육팔 미터 가량의 큰 배입니다. 이 정도 배의 용량은 삼만 이천팔백 톤이나 된다고 합니다. 노아 가족과 많은 동물들과 그들의 식량을 적재하는 데에 충분하도록 만든 것입니다. 십육 절 거기에 창을 내되 위에서부터 한 규빗에 내고 그 문은 옆으로 내고 상중하 삼 층으로 할지니라. 방주는 삼 층으로 되고 삼 층에는 여러 개의 창문이 있습니다. 십칠 절 내가 홍수를 땅에 일으켜 무릇 생명의 기운이 있는 모든 육체를 천하에서 멸절하리니 땅에 있는 것들이 다 죽으리라. 이렇게 예고하신 홍수를 실제로 보내시는데요. 홍수 심판의 역사적 증거가 지구상의 지층과 화석으로 남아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는 김명현 교수님의 창조과학 강의 시리즈를 유튜브에서 찾아보시면 크게 참고가 되실 것입니다.
십팔 절 그러나 너와는 내가 내 언약을 세우리니 너는 네 아들들과 네 아내와 네 며느리들과 함께 그 방주로 들어가고. 언약을 세운다는 것은 메시아의 죽음을 예표하는 짐승의 피로 제사를 하며 세우는 언약인데요. 구원주와 구원받는 자 사이의 언약입니다. 언약을 어기면 그, 시, 그 짐승처럼 죽음을 당한다는 혈맹적 언약입니다. 이러한 언약적 제사의 원초적 근거는 에덴 동산에서 첫 범죄를 저질러 죄에 감염된 인류를 구원하고자 여자의 후손이 마귀의 머리를 밟을 것이라는 언약을 하셨고 그 여자의 후손은 생명을 걸고 그 일을 할 것입니다. 그 여자의 후손이 메시아 즉 그리스도입니다. 미래에 태어날 그리스도의 죽음을 하나님은 과거에 미리 받으시고 노아 가족을 보호하시는 근거를 세우시기 위하여 언약을 세우겠다고 하십니다. 이 언약의 제사는 창세기 팔 장 이십이, 이십이 절에 이십 절에서 이십이 절에 나옵니다. 성경에 나오는 하나님의 구원 행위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과 무관한 것이 단 하나도 없습니다. 그리스도 이전에 살았던 인류는 짐승의 피로 예표되는 믿음의 제사를 받으심으로써 그리스도의 대속적 죽음을 과거, 현재, 미래의 모든 믿는 자들에게 소급하여 적용하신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은 한 사람 노아에게 은혜를 베푸심으로 그 가족 공동체 전체를 구원하시는데요. 이 또한 그리스도 한 사람에게 베푸시는 은혜 안에서 소속자 전체가 구원받는다는 원리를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십구, 이십일 절 혈육 있는 모든 생물을 너는 각기 암수 한 쌍씩 방주로 이끌어들여 너와 함께 생명을 보존하게 하되 새가 그 종류대로 가축이 그 종류대로 땅에 기는 모든 것이 그 종류대로 각기 둘씩 네게로 나아오리니 그 생명을 보존하게 하라. 너는 먹을 모든 양식을 내게로 가져다가 저축하라. 이것이 너와 그들의 먹을 것이 되리라. 하나님은 심판과 동시에 세심한 구원 행위를 계획하십니다. 이로 보건대 홍수의 목적은 전멸이 아니라 씨를 남기는 것이며 세상을 정화시키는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후 홍수 기간 내내 하나님의 관심의 초점은 지구상의 물 위에 둥실 떠있는 이 방주 하나에 맞춰져 있었음이 틀림없습니다.
이십이 절 노아가 그와 같이 하여 하나님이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노아가 이 명령을 받은 때에는 세 아들들이 태어나 결혼을 한 이후이므로 노아 나이 오백 세 이후이고 홍수는 그가 육백 세에 왔습니다. 노아는 길게는 거의 백 년 가까이 방주를 지으며 모든 명령을 준행했습니다. 노아의 믿음과 순종과 인내와 충성심을 단적으로 보여주는데요. 홍수가 올 것이라고 말하며 오랜 기간 동안 거대한 배를 건조하는 노아 가족의 모습을 보면서 그 당시에 모든 사람들은 손가락질을 하며 비웃었을 것이 틀림없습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 조롱을 하는 만큼 역으로 심판과 구원의 메시지는 세상에 백 년 동안 선포된 셈입니다. 홍수 심판은 있을 것이고 구원의 방법은 방주뿐이다 라는 메시지 말입니다. 오늘날은 어떻습니까? 똑같습니다. 최후의 심판은 이미 복음과 함께 선언되고 있습니다. 여자의 후손인 하나님의 아들은 인간에게 죽음을 당했고 부활하심으로써 마귀의 머리를 밟으셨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을 왕으로 영접하는 자들은 구원받는 공동체요, 구원의 방주와도 같은 교회 공동체로 들어옵니다. 교회 공동체는 노아처럼 방주를 짓는 자들입니다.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며 교회 공동체를 세워가는 것이 우리의 구원 방주입니다. 하나님은 오래 참으시지만 심판과 구원을 결코 포기하지 않으시고 때가 되면 전 우주적으로 심판하실 것입니다. 노아는 목수일을 하며 준행했다면 우리는 전도와 교회 공동체 예배로서 구원 방주를 지어가는 것입니다. 우리의 한결같은 순종과 단합으로 더 많은 사람들이 구원받기를 소망하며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심판주이시며 구원주이신 하나님, 완전한 심판을 계획하셨으면서도 또한 완전한 구원을 계획하여 주셨습니다. 우리에게 구원 방주인 교회 공동체를 허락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구원받는 언약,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세우는 그 언약을 주셔서 구원방주인 교회 공동체 안에서 함께 예배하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구원 방주 안에서 우리의 구원만을 구가할 것이 아니라 세상의 멸망 가운데 있는 사람들에게 심판이 있음을 알려주고 구원 방주로 들어오도록 전도의 열심을 내며 함께 예배하는 공동체로서 결코 언약 밖으로 나가지 않을 수 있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실행이 하나님 명령에 대한 노아의 준행과 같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